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매일성경 큐티 아가서 오 장 이 절에서 육 장 삼 절 말씀. 따뜻한 이불 속 안락한 침대에 몸을 놓인 채 모든 것이 너무 평안하여 문 밖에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도 차마 일어나 응답하지 못했던 나를 돌아봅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며 혼자만의 평안에 안주하고 손과 발이 더러워질까 두려워 내 믿음 지키는 것도 대단한 일이라고 자위하며 죄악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을 향한 선교도 구제도 섬김도 외면한 적이 있습니다. 나 홀로 깨끗하게 살겠다며 의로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고이 감쌌을 때 주님은 나를 떠나 어떤 부르짖음에도 침묵하셨고 남은 것은 덩그러니 빛을 잃어버린 나의 교만한 의뿐이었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동안 세상 눈에는 만사가 형통해 보였을지라도 그 심령의 메마름과 궁핍함은 겪어본 자만이 아는 고통이었습니다. 다시 주님을 만나기 위해 몸부림칠 때 세상은 나를 쳐서 상하게 했고 사단은 나의 겉옷을 벗겨 수치를 드러내려 했습니다. 뼈가 마르는 고통 속에서도 주의 얼굴을 구함을 멈출 수 없었던 것은 주님 없는 삶은 내 영혼마저 마르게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힘들게 얻은 것이 더욱 귀하듯이 고생 끝에 만나게 된 주님은 세상의 모든 것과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분이 되었습니다. 쥐어뜯어 가슴에 구멍이 나도 주님을 다시 배운 그 은혜의 빛 하나로 모든 상처는 싸매어지고 치유되리라 믿기에 오늘의 고난도 주님의 선하신 손에 맡깁니다. 주님을 만나면, 만나기만 하면 주님께서 심중에 부어주시는 샘솟는 생수의 강이 메마르고 갈라진 심령 깊숙한 곳까지 흘러들어가 지친 마음을 다시 살리고 고단한 영혼을 새롭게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기뻐하고 소망합니다.